네, 다 찾으신 줄 믿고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아멘. 오늘도 우리가 깊은 데로 가서 고기 잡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미 없고 가치 없는 인생이 아니라 풍성하고 넘치고 함께 누리는 놀라운 그 풍성한 인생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더운 날입니다. 저도 짧지 않는 인생을 살아왔지만 갈수록 여름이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어느 미래학자의 말대로 지구의 나이를 24시간으로 했을 때 채 5분도 남지 않았다고 하고요. 어떤 학자들은 30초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어제 유명한 석학은 2050년에 지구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할 정도로 정말 그 지구가 열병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캐나다라는 나라는 추운 나라죠. 그리고 우리보다 높은 북위 위도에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이번 여름에 그 캐나다라는 나라에서 수백 명이 50도가 넘는 더위로 인해서 열사병으로 사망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며칠 전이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수십 명이 세상을 등지는 정말 기가 막힌 현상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코로나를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제 정말 말세 지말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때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다하는 사명자로 끝까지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렇게 더운 날에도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오늘 이 귀한 기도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참 큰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누가 우리의 편인가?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 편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사항은 여러분들도 잘 아는 장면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수제자로 불리우는 피터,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베드로에게 너는 이제 그냥 고기를 낚는 삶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 유명한 장면이기도 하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게 된 예능이 있습니다.
그 어부라는 베드로를 생각하면서 보게 된 도시 어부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낚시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주로 바다와 호수, 이 물을 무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요즘처럼 이 코로나로 자연을 누리지 못하는 저에게는 만족을 주는 또 대체 프로그램이기도 하죠. 그런데 실제로 낚시를 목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들은 고기를 잡는 시간보다 그것을 준비하고 채비를 차리고 기다리고 식사를 하고 이동을 하고 그런 시간들로 채워지는 것을 봅니다. 그만큼 고기를 잡는다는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려운 일인 것을 보여줍니다. 아마 2000년 전에 그 게네사렛이라고 불리웠던 갈릴리 그 바다에서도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한 것이겠죠. 밤이 맞도록 수고한 베드로와 함께한 형제들, 그리고 그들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이야기가 오늘 이 무더운 여름밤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도 갈릴리의 시원한 바다로, 호수이긴 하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이 모여있는 것을 바다라고 불렀기에 저희도 바다라고 부릅니다만, 그럼 이 여름밤에 시원한 갈릴리 바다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갈릴리 바다의 장면이고요. 건너편에서 바라본 장면이고요. 이 근처 어디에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요. 네, 생각보다 굉장히 그 갈릴리 바다가 큽니다. 예, 요단강이랑 또 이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다음 또 물 색깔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따 설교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갈릴리 바다는 굉장히 맑은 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얕은 곳에는 고기가 없는 그러한 바다라고 합니다. 네, 다음 장면이요. 그 갈릴리가 어디 있는지 좀 말씀드리려고 제가 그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요. 밑에는 사해고요. 요단강을 지나서 바로 위에 있는 곳이 갈릴리 호수. 그 주변에 가버나움, 벳새다, 나사렛, 마가단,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예수님이 활동하신 지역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열산이라고 하면서, 열동산이라고 하면서 약 사진 하나 더 한번, 네. 그 길이가, 네, 위로는 21km 정도 되고요. 가장 긴 곳으로는 한 12km, 8km 정도 되는 그러한 동그랗게 생긴 그 호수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무화과, 감람나무, 종려나무 등 수종이 다양하고 농사도 잘 되고 특히 수산물도 풍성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버나움, 막달라 등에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긴네렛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곳이죠.
저도 실제로 아직 가보지 못했는데요. 언젠가 꼭 저물에 들어가서 2000년 전 예수님의 그 흔적과 또 제자들의 모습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성지순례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 번 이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잘 준비해서 함께 가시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갈릴리를 보셨습니다. 이 갈릴리라는 곳의 주인공은 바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직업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어부이죠. 예수님께서 이 제자 어부 베드로를 부르시는 이야기는요, 사복음서에 모두에 나와 있을 만큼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 제자를 부르시는 게 중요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만약에 제자를 기르시지 않고 무리에게만 복음을 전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쩌면 지금의 이 완전한 복음이 전해지지 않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자의 중요성은 너무나 잘 아시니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재미있는 것은요, 오늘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말씀을 전하시려는 대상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바로 많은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갈릴리 해변에 앉아 있었죠. 너무 사람이 많아지자 예수님을 옹이해서 말씀을 듣고자 하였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후에 그 말씀에 그들이 어떤 행동을 보였거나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는 말씀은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무리들이 옹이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이후 그들이 어떻게 변했거나 그들이 어떻게 되었다는 말씀은 전혀 없으죠. 말씀을 전하신 후 바로 생뚱맞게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일까요? 이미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가 어떤 삶으로 예수님과 함께 하실지 우리 예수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저희는 무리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나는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그 무리와 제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더우니까 빨리 말씀드릴게요. <laughs> 결론적으로 말하면 무리에게는 변화가 없습니다. 즉 회개가 없습니다. 무리는 그저 감동을 받을 뿐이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과 물고기, 그저 예수님이 베푸시는 기적, 그 놀라운 은혜에 만족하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많은 무리들이 밤이 새도록 감동을 받고 다짐하였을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을 보면 밤이 맞도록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많은 무리들이 밤이 새도록 감동을 받고 다짐을 하였을 것입니다.
아마 베드로도 그 중에 한 명으로 지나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 찰나의 순간을 잡아 영원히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배 위에서 예수님 만나는 것으로 되어 있고, 요한복음에는 형제 안드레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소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과 장소의 상이함에 대해서 의문을 품기보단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바른 신앙이 어떤 것이어야 하는지 깨닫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 위에서 만납니다. 예수님과의 그 운명적인 첫 만남은 베드로가 평생을 살아왔고 살아갈 그 삶의 터전, 가장 소중한 배 위에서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더 이상 예수님께서 해변에서 말씀을 전하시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도록 배를 빌리기를 베드로에게 청하는 것이죠. 그래서 택함을 받은 배가 하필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아시겠지만 베드로는 그 형제들과 함께 이미 그 전날에 이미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고 그물질을 하고 돌아온 아주 피곤하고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밤을 새워 고기를 잡아보신 분이 여기 계신지 모르겠지만 무척 힘들 것입니다. 말도 못하게. 그 그물질이라는 것이 이게 웬만한 중노동으로는 할 수 없는, 그래서 저희가 무슨 잘못한 일을 하면 새우잡이 배에 태우겠다 뭐 <laughs> 이렇게 할 정도로 이 뱃일이라는 건 너무너무 힘든 일이시죠. 그런데 그것을 밤을 새워 했습니다. 그런데 고기는 한 마리도 잡지 않고 잡히지 않고 허탈하고 허무한 심정으로 지금 다시 돌아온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도시어부라는 TV 예능을 말씀드렸지만 그 프로그램에 나오는 대부분의 출연자들은 처음에는 고기가 잡히지 않으면 버티다가 대부분 화를 냅니다. 막 화를 내더라고요. 심지어는 욕을 하기도 하고 <laughs> 심지어는 분해서 눈물을 보이기도 합니다. 고기 잡는 거에 이렇게 열광할까? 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떤 이는 또 우연찮게 큰 고기를 잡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환한 미소를 짓기도 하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 예능에서 늘 그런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게 인생과도 같다. 이런 멘트를 합니다. 베드로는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인생, 그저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하고 다시 밝아오는 오늘 밤의 그물질을 위해 다시 그물을 기우는 그런 똑같은 일상의 반복, 되풀이를 하는 인생 말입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그 시간에 그물을 기우고 배의 구멍을 메꾸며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처음에는 전혀 그 말씀이 들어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직 어제 내가 거기다가 그물을 내렸어야 되는데, 내가 좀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어제 잡지 못한 물고기와 그 물고기로 생계를 이어갈 가족들, 그리고 오늘 밤 다시 성공을 다짐하며 오늘은 꼭 잡고 말리라 하며 그물을 짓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귀에 들리는 예수님의 메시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용서하라고, 천국이 가까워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회당에서, 부모님에게서 혹은 다른 이로부터 들을 수 없었던 새로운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쩌면 베드로는 이때부터 마음이 움직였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베드로는 이 젊은 청년이 자신의 이 평범하고 지리한 삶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다시 오늘 밤의 생업을 위해 준비하던 그에게 무리들에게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나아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 말씀이 그냥 말씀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평생을 어부로 살아온 베드로에게는 이 말씀은 상식적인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한 가지 직업을 오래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동업자는 동업자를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목사님들은 목사님들을 참 잘 알아봅니다. 도둑님들은 도둑들을 잘 알아본답니다. 그래서 나쁜 놈들로 나쁜 놈들을 잡는 영화도 나오는 것이고, 실제로 그런 범죄 수사에 범죄인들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어디를 가도 그분들의 말투와 어법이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손의 모습을 보면 그 직업을 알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럴 일이 없으시겠지만 그런 그 fortune teller들, 그 점쟁이들이 있는 곳에 가면 그 손을 먼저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 손을 보면 대충 그분의 살아온 인생을 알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얼굴의 주름만 보아도, 미소만 보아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람이 오래 관여한 직업을 알아맞힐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부에게, 뼈가 굵은 어부에게 목수 출신의 젊은 예수님 명령은 기가 막힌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무례한 부탁이었을 수 있습니다. 목수의 젊은 아들이 산전수전 다 겪은 어부의 아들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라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수십 년 동안 고기 잡기가 수월한 밤에, 그것도 우리가 나고 자라서 너무나 잘 아는 물고기가 나오는 포인트에 가서 그렇게 그물질을 하고 밤이 맞도록 했는데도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이 젊은 신출나기 젊은 친구가 깊은 데로 가라고? 게다가 이 밝은 대낮에 무슨 고기가 있다고? 갈릴리는 물이 맑아서 고기 잡기가 쉽지 않은데 도대체 이 친구는 무슨 권리로, 무슨 지식으로 우리에게 깊은 곳으로 가라는 것이지? 아마도 베드로의 마음에는 수많은 생각이 오고 갔을 것이었습니다. 제가 만약 베드로였다면 왜 저에게 이러십니까? 아니, 배 빌려드렸더니 이게 당신 거인 줄 아시오? 보자 보자 하니 보자기로 보이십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위대한 수제자 베드로는 자신의 상식과 지식을 넘어서 무엇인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여기에 놀라운 믿음에 따른 순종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이후의 이야기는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시죠? 그물이 터질 만큼, 그래서 그 배에 있는 사람으로 그 그물을 끌 수가 없어서 다른 배까지 불러서 함께 기적을 경험하는 놀라운 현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깊은 데로 나아간 베드로는 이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저 풍성한 물고기에 만족하는 삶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다른 풍성함을 경험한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 물고기의 만선으로 인한 풍성함이 아니라 다른 풍요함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믿는 그 풍요함, 풍성함이 아니고 예수님의 이상하고 신비한 말씀에 순종했을 때 경험된 아주 놀랍고도 신비한 기적으로 인한 풍성한 삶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누가복음에 나온 우물가의 여인이 만났던 그때처럼, 요한복음의 그 여인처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주리지 않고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경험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베드로는 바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베드로는요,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무엇이 죄인인지, 무엇이 정의인지, 무엇이 진짜 행복인지, 내가 누구인지. 모든 시작은요, 모든 역사의 시작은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아는 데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아는 순간부터 모든 세계관과 가치관, 그리고 내가 하는 다짐과 생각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삶은 변화한 줄 믿습니다. 모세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능력을 상실했던, 타락했던 삼손도 자신이 누구인지 제대로 아는 순간 기적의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는 주님을 만나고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부정하고도 더러운 죄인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그 죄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죄인이라 더 이상 부르지 않겠다. 나는 너를 친구라 부르고 더 나아가 너를 내가 세워 사람을 살리고 구하는, 세우는 제자로 부르겠다는 것입니다. 상식과 지성을 넘어 깊은 데로 나아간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사람을 구하고 살리는 진짜 제자의 삶으로 초대한 것입니다. 매일 저녁 그물을 밤이 맞도록 맞이하게 됐던 그 허무한 인생을 떠나 영원한 하나님의 꿈꾸는 나라로 초대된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상식과 지성을 넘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깊은 곳은 어디입니까? 혹시 여러분의 지워지지 않는 과거입니까? 잊혀지지 않는 상처입니까? 아니면 변하지 않는 나의 가족입니까? 말을 죽도록 듣지 않는 내 자녀입니까? 성공하지 못한 것 같은, 비교하면 할수록 초라해지는 나의 삶입니까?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용서되지 않는 그 누구입니까? 평생을 두고 이를 갈며 용서가 되지 않는 그 사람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깊은 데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은 여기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여러분의 깊은 곳은 다 있습니다. 그곳에 나아가 매일처럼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내가 누구인지, 어떠한 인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하는지를 말입니다.
어제가 제 딸의 생일이었는데 그 라엘이가 아침에 일어나서 조그맣게 차려진 생일상을 보고 마지막에 저와 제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제가 그동안 8년의 삶을 보상받은 듯한 행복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우리가 베드로처럼 누구인지 알게 되는 순간 어떠한 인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베드로는 그 이후 매우 위대한 결단을 하게 됩니다. 무리와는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보여줍니다. 바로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과 함께 떠나는 삶을 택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의 본보기인 것입니다. 이는 마치 구약의 엘리사가 소와 겨리를 모두 버리고 엘리야를 찾아 나서는 것과 동일합니다. 심지어 다시 돌아갈까 소를 잡아 잔치를 벌이고 그 모든 것을 불태워버리고 분연히 엘리야를 따라 나섰던 엘리사. 오늘 베드로도 그렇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냥 어부로, 갈릴리의 어부로 죽어갔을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놀라운 수제자로 오늘 우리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버리고 태우고 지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베드로처럼 엘리사처럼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경험해야 할 깊은 데로 나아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경험, 그것이 오늘 여러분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 여러분이 믿음의 순종을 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상식과 경험을 넘어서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것을 순종하는 밤 되기를 기도합니다. 깊은 데로 나아가십시오. 그곳이 여러분의 상식과 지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곳일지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풍성한 삶으로 제자의 삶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모두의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무더운 여름밤에 예수님을 만났던 베드로처럼 깊은 갈릴리의 바다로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의 깊은 그곳이 누구에게나 다릅니다. 그것이 어떤 곳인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나만이 아는 그곳입니다. 오늘 이 밤에 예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밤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